모암을 추출을 해야 됩니다. 모암. 그럼 모암은 음, 모암 데이터도 이제 넣어야 되는데, 모암 데이터는 이제 어디서 받느냐면 지질, 지질도인가? 네. 국토 지질 정보 비오 지오 빅데이터 오픈 플랫폼이라고 있습니다. 여기에 클릭을 해 주셔가지고요. 먼저 예를 들면 지질도에서 로그인해서 지질도 일 대 오만 축척에서 주소로 검색을 해요. 아까 망전리 산 백일을 검색을 해요. 나오죠? 여기에요. 그럼 여기서 느낌표를 대서 여기를 갖다 대면 요, 순창 염리 화강암이라고 나오죠. 그리고 이 도폭은 오수라고 나와 있어요. 수치 지질도 오수. 순창 염리 화강암 오수다. 이거를 그러면 알고 나서 오케이. 그리고 나서 어, 지오 빅데이터 오픈 플랫폼을 클릭을 합니다. 여기 보시면 국토지질이라고 있어요. 국토지질 클릭을 해주시고, 그리고 여기서 이제 상세 검색으로 클릭을 해주셔가지고 키워드에다가 아까 오수였잖아요. 오수. 오수를 해서 검색을 해주시면 음, 이게 나와요. 이거 다운받으시면 돼요. 이렇게 클릭해가지고 네. 클릭해가지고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이제 다운받으신 분들은 이제 처음 하신 분들은 뭐 이렇게 뭐 사용하겠다 뭐 이렇게 허가하시면 되고, 그래서 다운받은 거를 저 같은 경우는 다운받았죠. 그래서 다운받은 내용에 이것 중에 어떤 데이터를 넣으셔야 되냐면 리소, 리소 데이터라고 있어요. 리소 쉐입 파일을 여기다 놔요. 네. 이게 뭐냐면 모암, 모암 데이터인데, 여기도 보시면 음, 속성 테이블을 보시면 음, 지금 글자가 깨졌잖아요. 글자가 깨졌으니까 이거를 속성 값으로 가서 원본에서 이 데이터 원본 인코딩을 요 케이알로 한번 바꿔보셔요. 적용을 해주세요. 그리고 다시 한번 속성 테이블을 보면 예, 나오죠. 충적층이고 이게 모암이거든요. litho name이 모암이에요. 그래서 어, 보시면 속성으로 가서 심볼에서 분류값을 lithodix로 분류를 해주세요. lithodix로 분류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것도 이제 심볼을 단순 채우기로 적용을 해주시고 분류를 해주시면 되는데, 요 색깔을 다 하나씩 지정을 해주셔야 돼요. 색깔을. 예. 여기서 보시면 색깔을 지정을 해주셔야 되는데, 여기서 보시면 음, litho 값은 lithodix로 해서 분류를 해주시고, 이 각각의 어떤 색상을 여러분들이 뭐 이렇게 바꿔주셔야 되는데, 이게 지금 이 가져올 수가 있는데 색상 가져오긴가? 아니고, 잠깐만요. 색상 채우기에서 아, 이것도 아무튼 스타일로 저장을 해놓은 게 있거든요. 저는 이제 스타일로 저장을 해놓은 게 있어서 각각의 이 모암 오수 스타일로 해놓으시고 스타일 분류기를 하면 바뀌어졌잖아요. 적용하면 이렇게 바꿔지거든요. 그래서 아까 여러분들이 이 모암 정보를 다운받을 때 에스와이엠이라고 각각의 이 색상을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고 이것까지 같이 다운이 돼요. 이거 다운된 거를 색상을 이렇게 여러분들이 맞춰주시고, 어, 하시면 편해요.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 보시면 근데 Lisodics name에 이게, 이게 이런 식으로, 어, 데이터가 안 보이니까 심볼 값 말고 라벨 값도, 어, Lisodics name으로 해주세요. 해주시고 예를 들면 글자 포인트도 좀 잘 안 보이니까 적용을 해주세요. 뭐예요? 왜 색깔이 안 나오죠? 분류값. 음. 네. 뭐예요? 라벨 Lisodics name으로 바꿔주고 글자는 검은색으로 적용을 해주시면 이런 식으로, 예, 보이죠? 그 예를 들면 사업부지가 잘 안 보이니까 이것도 약간, 음, 검은색으로 뭐 적용을 해준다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또, 예, 모암 데이터도 이런 식으로 출력을 해주시면 돼요. 산사태가 필요 없고 그 다음에 임상도도 필요 없죠. 예. 음. 아, 근데 여기서 지금 이 각각의 먼지가 지금 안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좀 수정을 해야 되겠네요. 이게 너무 많아요, 지금. 왜냐면 모암 요게 지금 너무 많기, 크기 때문에 이걸 다 지금 표현이 된 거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면 우리가 필요한 부분은 요 세, 요, 요것만 필요하기 때문에 이것도 이제 예를 들면 모암을, 에, 추출을 해요. 범위를 잘라요.
raster. 왜 안 돼? 이거 아까 이거 했죠? 이걸로 하고 잘라낼 거를 여기서 그리겠다. 그래서 예를 들면 요 정도만 사용하겠다. 실행. 아, 일단은 제가 어, 시간이 없어갖고 요 내용은 다음에 좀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이상으로 어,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그 지난 시간에 이어서 그 재해위험성 검토 의견서 모암하다가 말아버렸는데 모암을 이어서 좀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qgis를 실행을 좀 시키고요. 어, 항상 하시면 이 카카오 맵을 켜줘요. 그리고 레이어를 그때그때마다 바로 정리를 해주면 좋습니다. 음, 그 다음에 기초 데이터를 넣어야 되겠죠? 자료에서 음, 다 넣어야 되네. 네. 지금 모두 다 사업 대상지가 들어갔어요. 그리고 어, 기초적인 요 뭐죠? 어, 텍스트 나온 거는 지난 시간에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그건 건너뛰고 바로 모암을 음, 넣는 거를 한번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산사태가 아니라 모암을 다운받았죠. 다운받으면 어저께 뭘 넣으라고 했어요? 리소 쉐입 파일 요거를 넣어줘요. 뭐 이거를 음, 좀 아래쪽으로 내려주시고, 그리고 이걸 속성 테이블로 가서 분류값으로 분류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스타일을 음, 모암 여기서 스타일 불러오기를 해주시고 적용을 해줬죠. 이제 여기서 잘라야 되잖아요. 자를 때 여기 보시면 공간 처리 툴박스가 있어요. 그래서 지디에이엘에서 벡터 지리 정보에서 범위로 벡터 자르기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뜨는데 여기서 요거를 어떻게 자르겠냐. 여기서 난 그리겠다. 그래서 여기가 사업 대상지니까 요 정도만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자르겠다. 그래서 실행을 해요. 닫기. 그러면 이 잘라낸 영역, 요 부분이 지금 음, 추출이 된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면 요 부분을 이제 모암 정보로 추출을 해 주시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속성값으로 가서 에, 분류값을 적용해 주시고요. 어, 리소딕스로 분류를 해주면 세 개, 세 개밖에 안 나오잖아요. 세 개 분류해서 적용을 해줍니다. 확인을 해줘요. 세 개가 적용이 됐죠. 그러면 이게 뭔지 몰랐잖아요. 잠깐만요. 그거 보고 이게 지금 뭔지 모르잖아요. 그리고 이게 지금 어, 글자가 라벨이 안 나오니까 Lisodics name으로 바꿔주시고, 글씨를 좀 검은색으로 해주시고, 폰트 좀 크게 바꿔볼게요. 네. 적용해 주시고, 원본 값을 한글이 나오게 이유씨케이알로 적용을 해주면 이렇게 나오죠. 순창 염리상 화강암, 순창 염리상 화강암, 충적층.
이게 좀 틀리긴 한데 색깔은 틀린데 이제 이게 색깔은 틀린데 이게 똑같더라고. 함이 순창 염리상 화가마. 아무튼 음, 보시면 자, 여기서 보시면 큐에이가 뭐냐? 큐에이가 이거잖아요. 그럼 여기서 보시면 음, 속성 테이블 가서 여기 있죠. resource name에서 수정을 눌러요. 네, 여기서 resource name에서 이게 큐에이가 충적층 순창 염리 화강 암 암 저장. 맞아요. 그리고 음, 속성값으로 가서 라벨이 없으니까 단일 라벨로 적용해 주시고 resource name에서 적용을 했는데 글씨가 이상하게 나오죠. 원본 이게 그때도 이러던 이게 어떻게 바꿨지? 음, 보세요.
아빠, 나 예배 끝났으니까 마라탕.
마라탕?
응.
어, 알았어.
응.
여기가 지금 잘못 바뀌었네요. 이게 지금 이겨야 되는데. 여보세요?
아빠, 마라탕에 뭐 넣냐면 종이에다 적어놔.
아니, 그거 딴 데는 직접 가서는 그렇게 먹어야 되는데 주문할 때는 본인들이 알아서 넣어서 주는 걸로 돼.
아니야. 그렇게 안 되던데, 엄마는.
음.
일단 중국 당면이랑 그 면 많이 넣어.
아니, 문자로 보내줘, 문자로.
응.
그러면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그 글자가 바뀌었죠? 글자가 바뀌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예를 들면 라벨, 라벨 데이터를 색상표가 아니라 여기에서 어, 플러스 아니고 여기에서 여보세요? 어? 어, 알았어. 채우기 색상을 가져오는 게 있는데 raster 이미지에서. 에이, 아무튼 이거 다음에 알려드릴게요. 아무튼 색깔이 좀 진하니까 이거를 좀 이렇게 해주시고요. 네. 조금 연해졌죠? 그러면 이제 요 내용을 아까 이제 어저께 얘기했지만, 음, 새 인쇄조판으로 가셔가지고, 음, 새 인쇄조판 나오죠, 여기서. 네. 그리고 범례표. 범례가 왜 이렇게 나오지? 모암 정보가 이게 왜 안 바뀌지? 바뀌었네.
여기서도 바꿀 수가 있긴 해요. 원래 이게 바뀌면 자동으로 바뀌는데 안 바뀌지네. 아무튼 음, 이런 식으로 해서 자동갱신을 해제하시고 요거는 빼버리고, 네. 위성지도도 없은 게 뭐 빼버리고 막대 표시를 해주시고, 네. 방위 표시를 이렇게 해주시고 이미지로 하시면 여기 보시면 모암 정보 음. 내보내 됐죠? 그러면 어디다 해놨지? 재위험성 교육 사. 아, 여기 있네요. 모암 정보가 추출이 됐죠? 네. 모암 정보가 추출이 됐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모암 정보도, 예, 가능합니다. 이렇게 모암까지 일단 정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